네, 반갑습니다. 디턴학원 원장 김현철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본업실이라는 컨텐츠로 이제 만나 뵙게 됐는데요. 어, 본업실이라는 컨텐츠는 어, 일단 컨텐츠 제목 이름부터 좀 설명을 드린다면, 말 그대로 이제 본업을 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장소는 저희 학원의 제 원장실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실제로 이 장소에서 학생들과 상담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학생들을 뭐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학생들이 뭐 예를 들면 많은 고민들이나 이런 걸 나누는 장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본업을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름을 본업실로 지었고, 어, 또 그리고 생각해보면 다른 의미로는 이제 그 본업이라는 한자 안에는 업이라는 게 공부업자, 공부에 대해서 근본을 다룬다라는 의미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 공간 자체가 이제 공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학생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장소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름을 본업실로 좀 지어봐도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름을 그렇게 짓게 되었고요. 그게 되었고요. <clears throat> 어, 칠판 앞에서는 좀 이제 아무래도 일반론적인 얘기나, 그리고 이제 칠판 앞이 약간 무대 같은 느낌이 저한테 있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자신감 있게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어, 본업실 컨텐츠는 학생 개별 사례를 통화를 통해서 학생들과 먼저 상담을 좀 진행을 하고, 그거에 대한 제 코멘트와 제 생각들을 좀 추가로 말씀드리는 그런 컨텐츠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고, 뒤에 뭐 풍경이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나름 여기 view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편하게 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학생들 사례를 같이 고민해보는, 그러면서도 본인의 세-, 케이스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좀 다른 분위기로 좀 편하게 찍어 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오늘 학생은요, 첫 번째 이제 상담을 진행했던 학생은 이제 서울 지역에서 일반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이었고요. 어, 성적대는 지금 예비고삼 학생이라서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기준으로 국어는 일 등급, 국어는 늘 일 등급이 나오는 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대단하죠. 수학은 또 이제 삼 등급 정도, 수학 성적이 좀 아쉬운 친구인데, 이 친구도 내신 성적은 한 이 등급대 후반대? 그러면 이런, 이 정도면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엄청 높은 입결의 고등학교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내신 이 등급 후반대라는 말 자체는 어느 정도 성실하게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공부를 했다라는 의미를 하죠. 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뭐 등급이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어폐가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수학이나 이런 부분이 기본기가 좀 약한 건 사실인 것 같으나 어느 정도 공부에 대한 성실성은 좀 있는 친구 같았어요.
근데 좀 문제가 뭐였냐면 학생이 이제 서울대학교를 가고 싶어 해요. 이제 서울대학교는 당연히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은 데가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리고 의대를 목표로 하는 학생이 아니라면 서울대학교가 사실 최고 목표일 수밖에 없는데, 이 친구는 예, 친구들 중에 어떤 친구들 중이냐면 서울대 로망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연세대 고려대도 충분히 좋은 대학교지만 어, 뭐 서울대가 아니면 안 된다 뭐 이런 <laughs> 학생들이 간혹 있단 말이에요. 학생들 이제 그런 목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대학교를 학생 본인이 이제 진학을 좀 하고 싶은데, 근데 서울대는 limit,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문제점이 좀 뭐냐면 서울대 이 친구는 이제 수학과를 가고 싶어 해요. 수학에 굉장히 이제 뭐 약간 뭐랄까 공부에 어 흥미를 조금 느끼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수학과를 가고 싶어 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 이공계열로 지원하게 됐을 때는 과학탐구를 필수로 응시를 해야 된다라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 한번 언급드린 바가 있지만 사실 과학탐구를 지금 이십칠 학년도 수능 지금 체제에서 응시를 한다는 건 좀 굉장히 부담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표본 자체가 메디컬 위주로 많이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굳이 이제 뭐 그냥 일반적인 공대를 진학하려는 학생들은 서울대학교를 딱 제외하고는 나머지 학교들은 다 사탐론을 사실상 허용하고 표본들도 대부분 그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어떤 뭐랄까 친구들이 어, 대부분인 상황에서 이 친구는 이제 고민인 거죠. 사회탐구를 선택해서 현실적으로 대입을 정시로 공부를 해가야 되냐, 아니면은 내 서울대학교 목표니까 내 목표를 위해서라도 과학탐구를 공부를 해야 되냐, 이 고민 사이에 있었던 친구입니다. 사실 이런 고민을 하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중에 꽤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서울대 자체가 목표인 학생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인 학생들은 오늘 상담 내용을 한번 들어보셔도 좋지 않겠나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한편으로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예비고삼이다 보니까 사실 수능에 대한 감이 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회탐구를 뭐 하려고 하더라도 양이 얼만큼 사회탐구가 되는지, 그리고 공부를 본인이 그 사회탐구 공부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사실 좀 고민이 좀 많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얘기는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실제로 본인들이 경험을 안 해봤다 보니까 이걸 사탐을 해도 잘할 수 있는 게 맞는지, 이런 일단 낯선, 낯선 과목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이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해소해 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학생의 얘기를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어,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시죠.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학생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일단은 수학과를 가고 싶은 거잖아요.
네, 수학과요?
수학과를 꼭 서울대학교여야 할 이유가 있나요?
어, 그니까 선생님 말씀의 어떤 의중이요. 서울대학교가 과학탐구를 강제하니까 과학탐구, 사회탐구로 변환을 하는 어떤 그런 것도 염두에 두고 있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그렇죠. 맞죠?
물어보시는 것 같다면, 어, 어, 과학탐구가 지금 생명과학이, 생명과학은 이제 유전이랑 비유전으로 나뉘잖아요.
네. 네.
근데 비유전은 이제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거는 맞을 정도로 학습을 했고, 유전은 안 했고, 물리도 뭐 역학이랑 비역학, 생명과학이랑 이렇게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학생이 보면은 유전은 했고, 그죠? 유전은, 유전은 아니, 그러니까 비유전은 했고 유전은 안 했고, 뭐 비역학은 했고 역학은 안 했고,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제 생명과학에서는 유전이 메인 킬러 단원이고 이제 물리에서는 역학이 메인 킬러 파트거든요. 근데 그 공부가 사실 안 되어 있는데 지금 뭐 과탐을 이제 어떻게든 해봐야겠으니까 공부를 본인이 해놓은 상황이 그 정도라는 건데, 사실 이제 어 과탐이 가장 부담스러운 이유는 그 두 단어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 내용이 뭐 거꾸로 얘기하면 과탐이 거의 공부가 안 돼 있단 말과 똑같은 얘기긴 합니다.
어, 일단은 그거를 살려서 쓰는 거랑 사회탐구를 새로 시작하는 거랑 사회탐구를 새로 시작하는 게 훨씬 더 학습 부담이 그래도 적은 거죠. 사회탐구가 워낙에 가- 근데 일단 제가, 제가 지금 고민인 게 그 왜 이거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흔쾌히 못 하겠는 이유가 이 서울대학교라는 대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저 안에서의 위상과 사회탐구로 갔을 때의 편리함을 저울질하는 과정에 있는데
압도적으로 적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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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상은 제가 아는 바가 있는데 사회탐구는 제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얼마나 가벼워지는지에 대해서 아예 그냥 아예 모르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과목도 사실 뭐가 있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 그 사회탐구 과목 선택이 뭔가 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학생 입시 구조를 봤을 때 국어를 학생이 좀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수학도
네, 네,
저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가 이제 국어가 일 등급이 계속 고정적으로 나오고 이제 전화 내용에는 생략이 돼 있는데 뭐 평가 시험을 쳤을 때도 어느 정도 시험 점수 좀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확실히 좀 국어에 재능이 있는 그런 친구 같았습니다.
기본기는 있는 것 같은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수학에서의 경쟁력과 기본기 말고 경쟁력과 그리고 과학 탐구에서의 준비 정도를 생각해 봤을 때 사실상 뭐 아까 뭐 역학이 뭐 얼마 안 돼 있고 유전 안 돼 있고 그 결, 결론 지어서 합쳐서 말하면 뭐 무슨 말이냐면 과탐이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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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정도 수준으로는 과탐을 공부했다고 얘기할 수 없고 기출 문제를 거의 삼 회독, 사 회독 전체 범위를 다 N회독 한 상태 정도여야 이걸 선택할까 말까인데 설상가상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에서 확인되고 있는 수학의 등급이 삼 등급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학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얘기하기가 힘들어요. 게다가 여기서 이제 미적분을 선택하게 되거나 선택 과목에서도 예를 들면 수- 이제 아직 이게 공부가 제대로 돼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사실 선택 과목 공부까지 감안해 봤을 때 그러면 학생이 해야 되는 공부는 다음과 같아요. 공통 수학 과목, 그리고 난 다음에 선택 과목 수학 과목, 그리고 난 다음에 과탐 두 과목. 이 공부만 하더라도 학생이 일 년 동안 양을 쏟아 부었을 때 실질적으로 소화를 할 수 있을까가 물음표가 찍히거든요. 물론 전제는 깔려 있어요.
음.
국어가 학생이 굉장히 우수한 학생이기 때문에 학생이 평가원 국어 시험지를 쳤을 때도, 전제는 이겁니다. 평가원 국어 시험지를 쳤을 때도 등급이 잘 나온다면 국어에서의 부담을 줄일 수 있지만, 원래 학습 양적인 면에서 국어랑 수학을 비교해 봤을 때 국어는 양을 담당하는 과목이 아니에요.
네.
무슨 말이냐면 국어
이게 그러니까 요 말이 이제 좀 이제 수험생들은 이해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수학은 어쨌든지 간에 이제 진도가 있고 과목에 대해서 단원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 양을 소화하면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국어 같은 경우에는 뭐 비문학을 뭐 몇 개년 기출문제집 한 바퀴 돌렸다고 해서 그게 성적 향상에 보장을 하는 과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많이 풀었냐가 중요한 과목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이 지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또 내 스스로의 생각하는 능력을 높였는가, 사고의 양이 결국에는 좌지우지하는 과목이라서 사실은 학습 양적인 부담으로 봤을 때 학생들이 시간이 없어요 라고 하잖아요. 그 시간이 없어요의 주된 이유는 수학이지 국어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 친구 상황은 수학을 못하는 상황이니까 지금 학습적인 양을 이 부담스럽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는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다른 과목을 못한다 인 과목이 아니에요.
네.
근데 오히려 수학은 수학할 게 너무 많아서 다른 과목 못한다에 해당하는 양에 해당하는 과목이에요. 근데 지금 학생은 수학에 대한 양의 해결이 되지도 않았고 과탐에 있어서 경쟁력을 야, 야, 경쟁력을 차치하고 진도가 나가지도 않았으며 과탐을 진도를 나갔다고 쳐도 학생이 그 과탐에서 경쟁력이 있을까는 올해 수능을 말미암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현실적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입시 구조를 현실적으로 감당, 일 년 동안 감당 가능한 양으로 만들려면 사회탐구를 선택하고 수학에서의 선택 과목을 라이트한 걸 선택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서울대학교는 진학하지 못하게 되지만 연세대학교나 고려대학교는 진학할 수 있게 되죠.
음.
근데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서울대학교를 진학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를 하나 서울대학교를 진학하려고 하- 과학탐구와 뭐 예를 들면 이제 미적분이나 이제 수학 선택 과목 선택하게 됐을 때 서울대학교도 못 가고 연세대학교도 못 가고 고려대학교도 못 가고 서성항도 못 가고 중경외시도 못 가는 상황이 왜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나요? 예를 들면 과학탐구가 오 등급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게 지금 학생을 무시하는 문제가 아니라, 예를 들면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이제 그 이십육 학년도 수능에 대해서 총평이나 이런 것도 찾아봤겠지만 사실상 거의 사, 상위권 학생들이 뭐 이제 대치동의 유명한 재종에 다니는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이 시험지를 거의 백 회분 몇 회분 풀었는데 거의 다섯 과목, 다섯 문제를 찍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여기서 나는 안
네.
그쵸. 생명과학이 이번에 엄청 어렵게 출제가 돼서 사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탐구 선택 가이드에 대해서도 생명과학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자세히 언급을 했겠지만 어, 사실 지금 과학탐구가 좀 많이 변별력이 어떻게 보면 어렵게 출제돼서 상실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한 친구도 맞출 수 있어야 되고 공부를 덜 한 학생은 틀리게 하는 게 변별력인데, 사실 열심히 공부한 학생은 찍어야 되고 공부를 안 한 학생은 찍어서 맞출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번 수능 생명과학 출제가 적절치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표본의 상황을 보면 이해를 하지만, 그치만은 적어도 시험이라는 거는 이게 예측 가능하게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은 잘 풀 수 있게 만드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아쉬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자의식 과잉이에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도 정말 열심히 공부했을 거고 머리도 나름 좋을 것이고 열심히 한 학생들인데 그 학생들, 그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다섯 과목, 다섯 문제를 찍었다라는 말은 현실적으로 그 학생들도 소화를 못할 만큼 엄청 난이도가 높아진 상태고, 그럼 구태여 그 시험지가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리스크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굳이 과탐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는 여건에 있다면, 그러니까 과탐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여건에 있는 친구도 있겠죠.
음.
예를 들면 수시 최저에서 과탐을 무조건 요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메디컬을 목표로 해서 메디컬이 아니면 무조건 재수를 한다거나, 이런 학생들이 그럴 수 있겠으나 서울대학교로 가냐 연고대를 가냐가 그렇게 큰 차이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거든요.
네. 네.
연고대를 가서 수학과를 가더라도 서울대 수학과에서 가는 것만큼 무슨 제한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금 학생이 서울대학교 정도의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여건에 있는 학생이라면 고려해 볼 수 있겠으나, 현실적으로 지금 서울대는 서울대 학교의 수준이라기보다도 현실적으로 건대나 그 이하의 대학에 수- 해당하는 수준인데, 이것을 구태여 지금 메디컬 학생들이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 과탐이나 수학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옳으나에 봤을 때 적절치 않다는 거죠, 제 말은.
네. 이해 완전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과학탐구와 사회탐구의 양이 얼만큼 차이 나냐? 사회탐구는 기본적으로 과학탐구 양의 사분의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분의 일보다 더 적을 수도 있어요.
음.
문제풀이 양까지 합친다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회탐구를 선택한다는 것만으로도 수학과 영어에, 지금 학생 약점이 수학과 영어잖아요. 수학과 영어에 시- 현실적으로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되고, 그럼 입시 구조가 일 년 내로 어떻게든 마무리를 갈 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구조가 열리는데, 과학탐구와 수학을 미적분을 선택하게 되면 학생이 현실적으로 지금 일 년 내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학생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봤을 때 고등학교 삼 학년의 교실 분위기란 걸 학생도 알 거 아니에요.
네.
고일, 이 때 현실적으로 그 느꼈던 그 분위기가 고삼 된다고 달라지지 않거든요.
네.
그러면 학교에서 몰입도나 집중도도 떨어질 거라는 걸 생각하면 학생이 사실 공부의 밀도에 있어서 재수생부에 비해서 엄청 낮게 책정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지금 이 많은 양들을 어떻게 소화할 건가는 그냥 내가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하겠다는 어떤 그런 표현이 아니라, 그런 노력의 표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계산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학생은 확률과 통계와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사회탐구 두 과목 선택하는 게 맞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제가 혹시 이해한 바를 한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이 입시라는 게 저는 수능을 봐본 적도 없고 고등학교 삼 학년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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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치러본 적도 없으니까 뭔가 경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되게 침묵하는 게 저는 스스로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미적분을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과학탐구나 미적분을 해서 하는 어떤 학습량이랑 사회탐구랑 수학통이랑 했을 때 학습- 학습량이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 사실이고 이게 그러니까 엄청 그냥 사실 선생님께서 엄청 제 마음 상하지 않게 엄청 상냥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지난날의 어떤 공부에 대한 기본이 너무 안 돼 있고 그런 관점에서 사회탐구를 어 네 선택을 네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선생님의 어떤 말씀에서 느껴지는 바가 있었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 정도면 이 학생을 굉장히 좀 칭찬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사실 이제 학생들이 제가 이제 컨설팅이나 상담을 좀 하다 보면 구조를 얘기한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이제 어떤 여건을 얘기를 한 것인데, 그걸 이제 학생들은 나를 무시한다고 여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메타인지라고 하죠. 그 능력도 사실 저는 공부의 일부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 친구는 제가 좀 어떻게 보면은 얘기를 하다 보면 강사 특성이 약간 좀 격하게 얘기를 하거나 언어가 좀 세지거나, 저도 잠깐 중간에 막 자의식 과잉이다 막 <laughs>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어씨 이렇게까지 얘기했다고 싶은데, 사실 그- 그런 습관이 좀 있다 보면 학생들이 약간 뭐랄까 탁 튀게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좀 성숙하게 잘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이제 본인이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한 객관적 인식과 그걸 바탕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주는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아, 이 친구는 공부를 잘하겠다. 아, 왜냐하면 메타인지라는 게 이렇게 이제 공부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공부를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기본기가 확인돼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여건에 대해서 뭔가 이제 학생이 이때까지 어떻게 해왔는가에 대한 평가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 앞으로 학생이 최선을 다한다는 전제를 깔더라도 그거는 현실적으로 지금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수능을 치기 위해서 교과 내용을 소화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알고 있다로 충분한 게 아니라 문제풀이도 연습해야 되고 모의고사도 풀어야 되고 현실적으로 내가 오개념을 갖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뭔가 수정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다 감안했을 때 우리는 지금 남아있는 일 년 동안의 시간 동안 과학탐구와 수학이 지금 현재 진도 상태가 그렇다면 이것을 일 년 동안 소화를 해서 경쟁력이 있어요.
네.
결국 과학탐구를 선택하는 이유는 이 등급, 삼 등급, 그 아무리 못해도 삼 등급까지는 맞기 위함이지 내가 이거 오 등급 맞기 위해서 과탐을 선택하는 건 아니잖아요. 공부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 지금 현실적으로 감당 가능한 입시 구조를 만들어 놓고 시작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물론 이런 선택 과목 구조를 만든 것이 평가원의 잘못이고 교육부의 잘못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런 것들을 좌절감으로 해석하지 않았으면 좋겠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네. <clears throat>
사실은 그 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찍은 바가 있는데 탐구 선택 과목 자체가 이미 이렇게 삼 년 차의 결론은 신분제로 귀결됐기 때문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최상위권에 속하지 않은 학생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과탐을 소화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우리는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것이 옳고, 학생은 연-, 서울대를 포기하고 연세대를 목표로 고려대를 목표로 하는 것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대학을 진학하게 됐을 때 학생의 앞으로의 커리어나 그런 걸 감안했을 때도 큰 지장은 없을 것이고, 두 번째는 그렇게 되면 진짜 올해 한 해 동안 학생이 열심히 한다면 학생이 지금 아주 큰 장점은 뭐냐면 국어를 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내가 노력한다고 안 되는 문제라고 느끼는 학생이 있을 정도로 쉽게 성적이 잘 오르지 않거든요. 근데 학생이 국어에서 재능이 있기 때문에 수학과 영어는 양으로 무식하게 밀어붙이면 이게 일정 수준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사실 학생이 사회탐구만 딱 선택해가지고 수학, 영어를 열심히 이번 방학 때 공부를 한다면 사실 학생의 대입은 전망이 밝아요.
네.
그걸 생각해 봤을 때 사실 이 구조를 내가 무슨 선택 과목 한 게 잘못했다고 해, 하게 돼서 내가 스스로 공부를 못하는 학생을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지금 그 학생의 강점을 충분히 살리려면 감당 가능한 양을 세팅을 해놓고 그걸 열심히 일 년 동안 하는 여건이 필요하다.
음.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거에 연장돼서 그 사회탐구 과목도 사실 선택이 있잖아요.
네네네.
제가 그 가짓수가 과탐에 비해서 고려 가능한 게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 거가 어떤 거를 그러니까 물론 저에 대해서 아시는 바가 많지 않겠지만 그냥 되게 러프하게 탑 뭐 과목 소개 같은 거를 해 주실 수 있는지가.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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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학생이 독해력이 기본적으로 전제가 되기 때문에 독해력이 전제가 되는 과목 학생은 윤리 과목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다만 철학에 대한 거부감이 있고 딱딱딱 떨어지는 걸 좋아한다면 일반 사회 과목도 괜찮은데, 일반 사회 과목의 문제는 뭐냐면 타임 어택이 있어요.
네.
음.
사회문화나 이제 정치화법 같은 경우에는 경제는 선택하면 안 되고요. 표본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그러면 생각해 봤을 때 학생이 국어에서의 무, 독해력이 좋기 때문에 문학이나 비문학 같은 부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낯선 지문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생윤이나 윤사에서 나오는 제시문의 좀 낯섦이나 아니면 언어적 장난이나 아니면 철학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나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측해 볼 수 있거든요. 물론 학생의 성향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감안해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네.
그 제가 그 사회탐구 선택, 그, 그 탐구과목 선택 가이드 영상에 보면 사회탐구와 과학탐구에 대한 영상을 제가 이제 촬영 중에 있어요. 촬영 중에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비공개로 신청을 받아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잠깐 얘기를 하긴 했지만 각 과목별 특성이나 아니면 뭐 인터넷 강의 선생님들에 대한 추천이나 아니면 현강과 인강의 컨텐츠에 대한 얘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제가 영상에 담아 놓을 테니까요. 뭐 필요하신 분들은 어 아마 뭐 유튜브 보시면 탐구 선택 가이드라고 있을 겁니다. 그 영상에 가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비공개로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은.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봐주시면은 다 사회탐구 구체적인 과목에 대한 소개와 뭐 추천, 그리고 과학탐구 과목에 대한 원 과목만 다룹니다. 아, 과목에 대한 소개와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과 윤리와 윤리와 사상을 추천하고 싶어요.
아, 그니까 근데 생윤 아, 저 철학을 저 철학 되게 괜찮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사회탐구는 이제 생윤 윤사를 추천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지금 학생 정도 공부 등급의 수준이면 윤사를 소화 못할 만큼의 공부량이 뭐 엄청 많이 남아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생윤이나 윤사를 하게 되면 두 과목 사이 시너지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철학 과목이기 때문에 메커니즘이 다 비슷하게 작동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생윤사를 선택하는 것이 옳고 그걸 그 바탕에는 학생이 국어에서 우리가 우리 한번 볼 수 있듯이 독해력이 기본적으로 전제가 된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기반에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그 선택 과목은 이런 그러니까 수학은 그리고 그냥 이거 뭐야 사탐 런 하는 마당에 미적분 하는 거는 또 그것도 말이 안 되니까 확통을 당연히 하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죠. 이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사회탐구를 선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과탐을, 아니, 그러니까 사회탐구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미적분을 선택했을 때 이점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미적분보다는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는 것이 표본적으로 봤을 때 과탐과 동일한 선택이기 때문에 사탐을 선택했다면 확통을, 뭐 과탐을 하겠다면 미적을 하는 것이 옳은 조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학생과 통화의 내용을 좀 들려드렸어요. 사실은 이제 제가 오늘 주제를 이제 학생과 나눈 얘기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나머지 시간은 학생 개인적인 얘기들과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구체적인 뭐 수능에서의 궁금한 점들에 대해서 다뤘는데, 그건 학생의 어떤 좀 뭐랄까 개인적인 상담에 해당했기 때문에 그 내용보다 우리 좀 나눌 수 있는, 같이 공유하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제가 오늘 가지고 왔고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좀 이제 학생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수능이 좀 굉장히 사실 어떻게 보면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문재인 정부 때부터 어, 그 정시 사십 퍼센트 늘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윤석열 정부 때 의대 증원을 하면서 N수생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되고 이러면서 굉장히 수능 자체가 뭔가 인플레이션이 많이 돼 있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거를 변별하기 위해서 평가원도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고, 며칠 전에 이제 평가원장도 이제 사임을 하셨죠. 불수능, 불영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임을 하겠다. 시험을 어렵게 된다고 사임을 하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럴 정도로 평가원도 굉장히 어렵게 낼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표본이 굉장히 과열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 물수능을 내버리면 원서 쓸 때 정말 혼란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노력이 얼만큼 되냐 안 되냐에 떠나서 표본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현실이기 때문에 그 현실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감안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지, 어, 내가 뭔가 그 현실적인 타협을 하는 것을 굽힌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상황적인 여건과 지금 어떤 수능의 맥-, 그 환경 자체를 이해하고 난 다음에 좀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전쟁통에서 이제 우리가 오성급 뷔페를 무조건 먹겠다고 하면 굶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같은 극한 상황에서는 내가 어찌됐든지 간에 백 퍼센트 만족이 안 되고 내 목표 대학에 끝까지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이 친구처럼 유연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 뭔가 굽히지 않고 끝까지 가겠다 했을 때 결국 이제 화를 입는 건 학생 본인이기 때문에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오늘 본업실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이제 가볍게 이제 학생, 이제 과, 서울대학교 목표인 학생들이 과학탐구를 선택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학생 같이 나누는 것을 공유해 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이제 학생들의 아주 고삼 학생들의 아주 어떻게 보면은 고질적인 고민이 정시를 해야 되는지 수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어, 또 이제 엄청 상위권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과 상담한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으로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